청주는 동경 127도, 북위 36도상에 위치한 대한민국 국토의 중심에 있는 도시입니다. 인구는 85만 명으로 대한민국 수도권을 제외한 지방도시 중 두 번째, 면적은 940.3제곱킬로미터로 서울의 1.6배에 달합니다. 청주는 경부고속철도와 호남고속철도가 교차하는 KTX 오송역과 대한민국의 동서남북을 연결하는 7개 고속도로가 지나가는 교통의 요충지이며 연간 250만 명이 이용하는 청주국제공항이 있어 동아시아 주요 도시까지 반나절 생활권으로 두고 있습니다. 또한 청주 지역 내에서는 외곽 도로망이 거미줄처럼 연결되어 있어 어느 곳이든 30분이면 오갈 수 있습니다. 천년을 이어온 명칭을 쓰고 있는 청주는 유서 깊은 문화유산을 가진 역사 문화도시입니다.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 이야기를 간직하고 있는 초정약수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 직지가 탄생한 흥덕사지에는 역사의 파노라마가 펼쳐집니다. 호젓한 호수를 바라보며 옛 조상들의 삶의 원형을 엿볼 수 있는 문의 문화재 단지와 청주의 초기 역사를 보여주는 백제 유물 전시관에선 천년고도 청주의 옛 숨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청주는 도시와 농촌이 조화된 도농 복합도시입니다. 2014년 청주시와 청원군이 통합되면서 농촌의 여유와 도시의 활력이 어우러져 새로운 에너지가 샘솟고 있습니다. 전국 4위권인 2조 원이 넘는 재정 규모를 가진 청주시에서는 20여 개의 산업단지와 3천여 기업들이 지역 경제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보건바이오의 메카로 자리매김한 오송 첨단 의료복합단지에서는 6대 국책기관과 국내외 바이오 기업들이 인류의 목표인 젊음과 건강의 꿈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중부권 최대 규모로 꼽히는 청주산업단지와 오창산업단지에는 하이닉스 반도체, LG화학 등 대기업과 글로벌 유망 기업들의 꿈이 자라고 있습니다. 청주에는 여러 가지 매력적인 볼거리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통령 별장에서 호수 안의 힐링 공간으로 재탄생한 청남대와 옛 도심의 따뜻한 정취를 간직하고 영화와 드라마의 주인공이 되어보는 수암골에서는 가족과 연인의 사랑이 꽃핍니다. 대청호반 속 예술 향유의 공간 대청호 미술관과 도심 속 수준 높은 미술품 감상의 공간 청주시립미술관이 있어 품격 높은 예술이 늘 생활 속에 존재합니다.
청주에서는 역사와 전통을 테마로 한 다양한 축제들이 도시 가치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세계인의 공예축제 청주 공예 비엔날레와 직지를 모티브로 한 직지코리아 국제 페스티벌, 그리고 한중일 공통문화인 젓가락을 주제로 한 젓가락 페스티벌, 친환경 농축산물 한마당 축제인 청원 생명축제가 여러분을 아름다운 추억 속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청주의 숲과 공원, 도심 속 하천은 지친 일상 속 달콤한 휴식과 여유를 선물합니다. 생태교육과 가족 친화의 공간 문암 생태공원과 신비한 전설 속에 아름다운 풍광이 펼쳐진 옥화 자연휴양림, 무심한 듯 청주시의 도심을 가로지르고 있는 생태하천 무심천과 생태자원의 보고 미호천, 그리고 중부권의 젖줄 금강까지 청주의 산과 강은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과 일상의 여유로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모든 생명의 가치를 균등하게 존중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사는 청주에서는 모두가 도시의 주역입니다. 언제나 가까이 접할 수 있는 체육 인프라와 손쉽게 찾아갈 수 있는 문화 공연은 청주 시민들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고 살찌웁니다. 미래의 성장 잠재력과 과거의 전통이 공존하는 도시 청주에서는 건강한 사람들의 행복한 꿈이 이루어집니다.